음, 처박을 했나 보구만. 좋아, 정리도 끝났어. 이쪽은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 우리들은 소동이 커졌을 즈음에 조용히 일직선으로 시장 관저로 향한다. 이른 아침부터 바쁘구만. 그래. 우리들은 그 후에 흩어져서 한 발 먼저 라플라스를 탈출할게. 상대의 규모를 생각하면 양동은 오후까지 버티면 감지덕지일 거야. 너무 기대하진 말아주게나. 네, 안전을 제일로 부탁드릴게요. 무리했다가 당해버리면 죽도 밥도 안 되는걸요. 알고 있다니까. 이런 데서 죽을 생각은 없다고. 후고, 준비는 다 됐나? 뭐하고 있는데? 어우, 방독면에다가 먼치를 해놨네. 슬로그가 해준 건가 또? 완벽해. 오히려 지금까지 중에서 가장 컨디션이 좋을 정도야. <laughs> 얼굴 발그레하는 거 봐. 음, 방독면의 녹색, 와일드하고 센치한 느낌이 엄청 죽이네. 방독면도 만전, 폭탄도 만전. 오랜만에 백 퍼센트 전력의 봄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늘만은 나도 베르데란 이름을 쓰지. 녹색. 버로즈의 부하놈들에게, 아니, 버로즈가 지배하는 이 도시에서 평화에 쩔어있는 놈들 모두에게 이 녹색을 새겨줘야만 하니까 말이야. 호호. 라플라스를 불바다로 만들어버리면 안 된다고요. 관련 없는 사람은 최대한 끌어들이지 말아주세요. 뭐, 놀거나 할게. 나도 그런 걸 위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야. 그럼 가도록 할까. 이 일곱 명 팀도 잠시 해산이지만 나쁘지 않은 나날이었어. 하는 말은 아예 바이바이인데. 솔직히 결착을 바라는 기분이랑 아직 이 스릴 넘칠 나날을 맛보고 싶다는 기분이 반반이야. 이쪽이야말로 여러분께 정말 신세 많이 졌어요. 카론도 파이썬에게서 전자기기에 대한 걸 잔뜩 배운 모양이고, 조금 더 시간이 있었더라면 차분히 원리부터 풀어보고 싶었는데 말이지. 아우, 그건 좀 과할 텐데. 센 척하기는. <laughs> 센 척 안 했다. 다음에 모두 모일 땐 반성회가 아니라 성대한 축하 파티라고 싶네. 카론, 너도 노엘과의 계획 끝났어도 파티는 제대로 오라고. 흥, 그렇군. 라플라스에 너무 오래 있었어. 떠나기 전에 그 정도는 해도 좋겠군. 확실히 멋대로 사라지면 곤란하지. 성급한 이야기긴 하지만 적어도 제대로 배웅하게 해줘.
노엘, 너도 마찬가지야. 이 싸움 후에 다같이 서로 치해야 하는 것까지가 세트다. 무사히 카론과 둘이서 돌아오는 거야. 걱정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요. 애들이 그냥 flag를 척척척척척 세워버리는 기분인데. 나 참 이번 생에서 작별한 것도 아닌데 이놈이고 저놈이고 다들 오버하긴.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이 왜 이래? 이제 와서 세상 구절구절 말할 것도 없어. 우린 우리대로 이 도시와 싸운다. 너희들 빼고 라플라스를 뒤엎어버릴 정도의 각오로 말이야. 노엘, 카론, 너희는 너희대로 자신의 복수를 완수해라. 너희는 라플라스를 바꾼다느니 우리 몫까지라느니 이것저것 생각 안 해도 돼. 폐제 철수에서 날 쓰러뜨린 것처럼 그저 버로우즈를 날려버려. 네. 후고. 뭐야? 난 아직 불꽃이란 무서운 것이라 생각한다. 한순간에 어머니도 아버지도 가족도 사람이 사는 방식도 전부 뒤엎어버리고 말아. 게다가 그 흉터는 한 번 새겨지면 설령 아무리 세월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계속 남아있지. 아주 그냥 깊게 새겨졌나 보구만. 하지만 그걸 가장 잘 알고 있는 건 내가 아니야. 너다. 강함도 공포도 그 몸으로 직접 느낀 너니까 보이는 경지도 있겠지. 그 불꽃으로 너밖에 못 새기는 걸 새기고 오라. 어우 형. 형. 난 그날 불꽃에 홀린 나 자신을 후회할 순 없어. 불꽃은 무엇보다 눈부시고 뭐든지 다 태워버리고 날 해방시켜줘. 하지만 분명 난 그런 파워에 끌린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단번에 무언가를 새겨버리는 존재감이 끌린 거야. 그래. 아! 자, 녹색 영혼을 불태우는 죽음을 불사한 놈들아. 이 불꽃으로 오늘 우리들의 존재를 라플라스에 새겨주자고. 아, 한 세트 먼저 가네. 아, 맵이 넓다 생각보다. 그럼 확인해둘까. 우리 목적은 양동, 다시 말해 미끼가 되는 거다.
분위기 깨는 표현 쓰지 마. 그건 그거, 이건 이거라고. 라플라스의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라플라스의 시민을 폭로하려는 테러리스트를 연기하며 조금이라도 많은 경비 전력을 쓰게 하는 거야. 여기저기 날뛰면서 여기저기서 목격되고 여기저기서 우리를 신고하게 하는 거지. 그래. 하지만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순 없어. 수적으로 밀린 이상 포위당하면 그대로 제압당할 뿐이야. 포위당하기 전에 다음으로 간다. 그거 좋네. 선거 모드인 라플라스의 불판 한번 깔아보자고. 분탕 치러 간다고? 구체적으로는 어딜 돌아다니지? 효과적인 장소나 폐제철소 멤버가 이미 움직여주고 있는 장소 같은 걸 리스트해뒀어. 그 중에 마음이 가는 장소 골라주게. 오케이. 어디 보자. 어그로를 끌어라. 후고일행 양동팀의 목적은 라이프 옆에 표시된 어그로 게이지를 조금이라도 많이 채우는 것이다. 저 불꽃 모양을 말하는 건가? 그걸 위해 라플라스는 마음껏 돌아다니며 멀어지게 경비에게 존재감을 어필하자. <laughs> 아, 회복 아이템은 공유. 일단 이 중에서는 다 갈 수 있다는 거지. 어딜 먼저 가볼까? 관제에서 가까운 데부터 한번 쑥 돌아? 시가지 쪽? 어. 사람 많은 데부터 도는 게 낫겠지. 아무래도 시가지가 많지 않을까 싶은데. 이른 아침이라 그렇게 없을라나? 아, 많이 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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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 부탁해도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위험해? 근데 도망 안 가? 뭐 이래? 가, 갈게 그럼. 이런 식으로 맵마다 아이콘을 밟아야 된다 이런 느낌 같은데. 음, 넌 뭐야? 아, 우리 팀이구나. 괜히 피할 뻔했네. 맞구나. 이쪽이다 뭐뭐. 어, 난 뭘 하면 되지? 너니 베르데탄을 쏘아 올려줬으면 해. 베르데탄? 그게 뭐야? 폭죽을 쏘는 탄이라고 해. 확실히 이런 걸 쏘아 올리면 아주 눈에 띄겠네. 그건 상관없는데 내가 쏘아 올리라니 무슨 뜻이야? 폭죽 같은 건 쏴본 적 없다고. 그런 건 너도 마찬가지야. 라기보단 탄알은 준비했지만 쏘아 올릴 도구 같은 건 없어. 뭔 준비가 그래? 네가 한 발 펑 하고 마이네임으로 쳐올리는 거야. 근성 폭주이구만. <laughs> 너무 참신해서 오히려 그럴듯해. 진짜냐. 뭐 좋아. 폭죽을 쏘면 눈에 띈다는 건 동의해. 어, 연타로 힘을 모아서 높게. 강한 힘으로 날리면 그만큼 어그로 게이지를 많이 모을 수 있다. 뭐 됐든 간에 연타네? 잠깐, 이거 마우스가 나오려나? 아!
많이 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모르, 모르겠네. 아무튼 뻥이요! 어? 어로가 찬 거야? 어떻게 좀 모르겠다? 바로에서 터지는 폭죽은 임팩트 있네. 낮이라 해도 이건 눈에 띌 거야. 갑자기 뻥 하면은 누가 총 쏘고 막 그런 뭐 훈련인 줄 알고 있지 않을라나? 좋아, 이제 서둘러 철수하면 돼. 잡히지 말라고. 너야말로. 뭐 아이템 같은 거 좀 챙기고 가볼까? 여기 뭐 있다 또. 불이야. 아니구나, 낙서라는 거구나. 어떻게 폭죽 쏘는 것보다 이게 더 어그로가 확 끌리는 것 같냐. 안쪽으로는 못 가나? 안 가지네. 후회할 거다. 근데 밑바닥에 그렇게 누워있으면 감기 걸릴 텐데. 한 번 갔던데 다시 갈 수는 있나? 아, 올 수는 있는데 할 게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상층부. 까꿍! 기습 공격의 주의? 아, 무섭게 왜 그래 또. 버로적인 비밀이 있다. 까꿍! 낙서 같은 거 더 해보고 싶은데 없나? 뭐 뭐야. 뒤쪽에 차. 명백하게 이쪽을 쫓아오는군. 어떡할까? 해체든 따돌리든 내가 상대하지. 내가 좋아. 맡길게. 한 구역 앞에서 만나자. 중간중간에 이런 전투 이벤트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전멸시키거나 도망쳐란데. 음. 이처럼 적과 맞닥뜨렸을 경우엔 싸워서 전멸시킬지 맵 밖으로 도망쳐서 스킵할지 고를 수 있다. 전멸시키면 포인트를 얻고 어그로 게이지도 상승. 아, 되도록이면은 부닥겨보는 게 낫겠는데 그럼. 야! 총 든 것부터 먼저 처리하고. 아, 근데 피가 이렇게 없어가지고 되나? 야, 좀 찍어봐. 옳지. 아, 아유. 개어프 아이템 하나 써버렸네. 찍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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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봐. 옳지. 아, 이래도 라이프는 됐다. 자, 이걸로 당분간 괜찮겠지. 팔순 감류한다. 이러고 또 깽판 치러. 상층부까지 했으니까 이번엔 유인가. 와, 와, 뻥이요, 뻥이요. <laughs> 어그로는 확실하겠는데 이런 식이면. 아크리어스 이쪽에는 사람이 있긴 한가 근데. 아, 경찰 애들 많이 있네. 여기서도 뭐 낙서? 아, 신고. 신고는 뭔 신고야. 이쪽에도 꺄! 꺄! 아, 누가 막 따라와. 애들도 저기서 저러고 있고. 왜, 왜, 왜? 물러가라, 물러가라. 딴 데 빼먹은 거 없겠지? 인도밖에 못 돌아다니고 낙서도 했고, 이 안쪽은 못 가는 것 같고, 왔던 길로 그대로 가면 되겠지. 갈게요.
이제 위쪽 동네로 또 전투인가? 하하. 이번에도 되도록이면 덜 맞으면서 하고 싶은데 그거는 힘들 것 같고. 캬, 캬, 아 미친놈들. 아, 아, 아. 좀, 아우. 왜 이렇게 뒤를 때리기가 힘드냐. 아이 몰라. 그냥 막아. 에이. 회복약, 음, 모르겠네. 또 한번 보충을 할 수 있을 타이밍이 있을란가? 남은 데는 이제 이렇게인데. 교도소? 여기 어떻게 좀 잘 됐나? 한번 화끈하게 터트리고 나왔었는데. <laughs> 지원해 불렀다던데. 여기 먹을 거 있다. 상처약. 일단 마린 한번 걸어보고 장난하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넌 여기서 뭐하니? 왔구나. 이쪽이다 보모. 또 폭죽 쏘고 그럴라나? 날 기다렸다는 건 베르데타이냐? 오, 잘 알고 있잖아. 그럼 이야기가 빠르지. 한 발 거대한 걸 쏘 올려달라고. 이번에 연타 좀 냅다! 아, 아, 삼십? 제법 많이 올린 것 같은데. 빵이요! 오! 엄청난 파워였네. 우리의 선전포고라고 해도 좋을 한 발이었어. 이게 max 치려나 어쩌려나. 음. 이러고 낙서라든 뭐라든 또 할 건 하고 가야지. 또, 또 불집혀 여기는? <laughs> 지원을 불렀지 하는데 나가는 길에 누가 까꿍 하려나? 그런 건 없나? 저기는 구석에서 재밌게 놀고 있고. 그 다음은 피니시가 떴네? 게이지가 일정 이상 채워졌으면 언제든지 양동팀 해전을 끝낼 수 있다. 다만 지금 어그로 게이지를 많이 채우면 채울수록 노엘 일행이 마주칠 경비수는 감소하겠지. 여기서부터는 적이 한층 더 강해지지만 원한다면 한계까지 양동을 계속하는 것도 가능. 그러면은 끝장을 봐야지. 그냥 이렇게 하는 거 대성로하고 슬럼하고 끝내자. 여기는 길이 어떻게 되는 식이야? 여기 나가는 거고 여기가 와와 와 여기서도 또 탄인가? 그러면은 마우스랑 패드랑 같이 또 매겨볼까 이번에? 뭐가 됐든 간에 삼십만 넘기면 될 것 같으니까. 와, <laughs> 더 안 되는데. <laughs> 그냥 한 손만 쓰자. 에이, 약을 약을 약을. 그래도 어그로 게이지가 거의 다 차가는데. 다 돌면은 꽉 차게 되는 식인 것 같긴 하고. 이러고 또 전투 한번 할라나? 할 것 같은데. 아, 또 오시는구만. 강해진다 한들 머릿수가 많아지려나? 어떻게 되려나? 둘, 둘인데. 음. 해봐. 에. 아, 한 번에 처리가 안 되는구나. 단단하긴 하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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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 휴. 아주 조금 남았고. 마지막. 아, 또 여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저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거였어? 뻥이요. 도망가라. 아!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 못 들어가? 에이. 아, 승이 안 차는데. 다시 가봐. 찔끔 모자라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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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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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할 수 있는 게 더 없나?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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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나온 애들이랑 한번 부닥겨야지 어그로가 만땅이 되는 건가? 아, 뭐가 됐든 간에 이걸로 확실하게 끝까지 채울 것 같구만. 아, 물약도 없다 이제. 아, 몰라. 부닥겨. 아, 이거 도망가는 게 나을라나? 모르겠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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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약도 없고. 어, 잠깐만. 어, 별로 안 좋아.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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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안녕히 계세요. 어. 어, 됐지? 쉬. 약이 없어가지고 무서워서 안 되겠네. 아, 딴 데 가지 말자. 끝, 끝, 끝. 완벽하게 된 것 같진 않은데 아쉽다.
경찰차 그냥 옆에 지나가는데 또 경찰차 지나쳤군. 저쪽은 시장 관저와는 반대 방향이다. 후고 일행의 양동이 잘 먹히고 있나 보군. 이쪽은 지금으로선 아무 일 없이 순조롭네요. 마우스 치아라이. 시장 관저가 가까워졌어. 차로 갈 수 있는 건 이 근처까지다. 슬슬 교통통제구역에 들어갈 거야. 그렇다면 여기서부터는 걸어가야겠군. 시장 관저 주변은 자연공원으로 조성돼 있어. 우산 가게 돌파할 필요가 있다. 본격적인 침입은 지금부터다. 정신 바짝 차리고 가자고. 여기서 또 전에 했던 것 마냥 잠입 일합시고 옥상 올라가서 폴짝폴짝? 아니면 그냥 왕? 멈춰. 어, 잠입 나름 하는 것 같네. 경비원인가? 하지만 수는 많지 않아. 거기다 오씨티가 아닌 민간 경비원이다. 만일 발견되더라도 신속하게 쓰러뜨리면 소동이 일어나지 않을 테지만 쓰러뜨리지 않아도 충분히 빈틈을 노려갈 수 있겠지. 그렇군. 여기서부터는 그저 시장 관저에 도착하면 되는 게 아니라 가능한 소란을 피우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 적으로부터 숨을 지나간다니 어쩐지 오랜만인 기분이 드네요. 최근엔 적을 쓰러뜨려서 지나간 일도 많았고요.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건 그야말로 지금을 말하는 것. 난 이게 좋아. 세 명이서 뭉쳐다니면 눈에 띌 테지. 난 조금 뒤에서 쫓아갈 테니 너희는 신경 쓰지 말고 먼저 가줘. 네가 먼저 갈 순 없는 거니. 길 좀 닦아주면서. 음, 익숙한 길에다가 익숙한 진행이다. 옆으로 빠져서 뭐 챙길 게 있을까 없을까는 모르겠다만. 아, 이거 시야 표시가 잘 돼서 좋기는 한데 하얀 배경에다 빨간색이라 볼라니 잘 안 보이는 감이 없잖아 있다. 이쪽은 음, 저쪽에서 오고 있고 애들 도는 거는 계속 같은 자리 뺑뺑인 것 같고. 아니 여기 뭐 이렇게 깨끗해. 좀 먹을 것 좀 떨어가지고 좀 그러지. 됐고. 아흠. 뭐가 됐든 계속 일직선인데 뭐 중간에 뭐가 튀어나오나? 여긴 분명 그랬었지. 여기였지. 과거에 너와 시장관지에 숨어들었을 때 지나갔던 길이로군.
그땐 아직 아무것도 모를 때였네요. 그렇지. 직접 얘기 듣겠다면서 처음으로 제 발로 찾아왔던 때였으니까. 지금 생각하니 무방비로 버로시장의 본가지 숨을 다느니 용기도 냈었어요. 난 말렸다고. 너의 고집은 그 무렵에 이미 마음껏 발휘하고 있었다는 거다. 어쩔 수 없잖아요. 거기다 그날 밤이 없었더라면 오늘도 없었을 거예요. 음. 갑자기 추억에 젖어들기는 하는데 이번에는 위로 쭉 뭐 없지. 가는 길도 계속 같은 방식이 되려나 그럴 것 같은데 위로? 어. 혹시 모르니까 옆에도 한번 볼까? 음, 가질 생각을 안 하는구만. 쭉. 환자 앞. 저번보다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맞네 맞네. 확실히 많이 있네. 이건 오시티의 벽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군. 저기 봐. 루치마리 본인도 있어. 호구 일행 쪽으로 보는 건 자체 경병이나 마피아가 주를 이루고 반대로 소수정예인 오시티는 철저하게 사기 수중에 남겼다는 거로군. 어떡하죠? 당황하지 마라. 이 정도는 예상 범위 내야. 시간도 있어. 다른 루트에서 좀 더 주변을 살펴보자. 또 옆으로 슬슬쩍? 아, 다른 루트로? 아, 이번에는 이쪽으로 갈 수 있구만. 고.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게 살짝 보였는데, 아흥. 뭐 이런데 텐트가 쳐져 있나 몰라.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야? 근데 저 위쪽에서 오는 건가? 이 친구 따라서 오른쪽으로 지나갑시다. 아래로. <laughs> 상점이 있었구만 그냥. 음, 산다 치면 일단 상처약 말고는 음, 됐다. 따릉따릉따릉. 딴 데 저 저 저 드론도 있었네. 아까 뭐 살짝 보여가지고 뭔가 싶었는데. 상처야. 에! 아, 다 할 뻔했네.
어디 보자. 챙겨 먹을 게 더는 없어 보이네. 없지? 읍스? 읍스, 읍스, 읍스. 으흐, 으흐. 지나갑시다 그럼. 내가 얼마나 더 돌아야 되는 거지 이거? 어딜 가도 있네. 그만큼 철저하게 시장 관제만 돌던 오씨티가 어째서 이런 곳에 휴식이라도 하고 있는 건가? 아니, 그런 분위기도 아닌데. 어쩐지 철판 같은 게 바람에 덜컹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이 앞에 건물 또는 문이 있는 게 아닐까요? 귀 좋은 건 여전하구만. 문? 그렇다고 해서 왜 오씨티가 그걸? 솔리드 에잇이 잡혀있나? 시장 관제의 지하실로 이어지는 피난 통로라든가 그런 가능성은 없나? 수년도 더 전부터 뒤가 구린 비밀을 품고 있는 라플라스의 시장 관저다. 그런 손님 전용 입구가 있어도 이상하지 않지. 그? 얼마나 시설이 큰 거야 그럼? 그렇다면 오씨티를 배치한 이유도 있겠지. 어, 재밌군. 아니라고는 단언 못하겠네. 확인해볼까? 일 인당 한 명이다. 어... 저 칼 들고 가는 자세가 잘못 보여가지고 안아줘요? 이러는 걸로 보였네. 소란이 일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기 전에 얼른 가자. 음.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 문이구만. 어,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 문이군. 많이 낡아 보이네요. 무너지거나 하지 않을까요? 이대로 시장관저 주위를 어슬렁거릴 수도 없어. 들어가 보자. 열리긴 해? 잘 열리네. 다시 또 시점은 이쪽으로. 하, 더는 못 움직여. 이젠 다리가 오들거리라. 이 정도려나. 제법 여기저기 돌아다닌 것 같은데. 아, 충분하겠지. 이제 섣불리 이동도 못할 정도로 줄줄이 경비가 동원돼 있다고. 많이 위험한 거 아니야? 조용히. 그냥 자가, 자가용?
지금 저속으로 지나쳐간 차도 아마 히트맨의 차일 거야. 확실히 이쯤이 한계려나. 작전을 마지막 페이지로 넘어가자. 여기서부터는 차를 버리고 각자 도보로 라플라스 밖으로 가는 거야. 다들 지쳤다는 건 충분히 알고 있지만 전철이나 버스는 타지 않도록 하게. 알고 있다니까. 야, 겨울인데도 땀범벅이고 감기도 못 덮는 이별이네. 이만큼 멋대로 저질러 놓고 이제 도망가려는 때에 감기고 뭐고 없어. 아직 긴장을 풀 단계가 아니라고. 거기다 어차피 우리들은 다시 모일 거야. 내가 교도소에 쳐넣어줬을 때도 그랬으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될 거다. 틀림없어. 괜히 딱딱한 이별은 필요 없지. 일이 끝나면 각자 조용히 잠복. 이 직업의 기본이야. 그럼 조금 후에 이야기가 되지만 그때까지 잘 있어라. 아, 빠이빠이. 자, 그럼 한 번 더 소동을 피우기 딱 좋은 장소가 아직 남아있었지. 또 뭘 하려고?